수만 번 들어도 기분 좋은 말들, 살면서 우리가 해야 할 말은 힘을 내세요라는 그런 말입니다. 그 말을 들을 때 정말 힘이 납니다. 오늘 이 말을 꼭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힘을 얻게 됩니다. 살면서 우리가 해야 할 말은 걱정하지 마세요라는 그런 말입니다. 그 말을 들을 때 정말 걱정이 사라집니다. 오늘 이 말을 꼭 들려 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도 걱정이 줄어들 것입니다. 살면서 우리가 해야 할 말은 용기를 잃지 마세요라는 그런 말입니다. 그 말을 들을 때 정말 용기가 생겨납니다. 오늘 이 말을 속삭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도 용기를 얻게 됩니다. 살면서 우리가 해야 할 말은 용서합니다 라는 말입니다. 그 말을 들을 때 정말 감격합니다. 오늘 이 말을 꼭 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도 용서를 받게 됩니다. 살면서 우리가 해야 할 말은 감사합니다라는 그러한 말입니다. 그 말을 들을 때 정말 따사롭고 푸근해집니다. 오늘 이 말을 꼭 또렷하게 해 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도 감사를 받게 됩니다. 살면서 우리가 해야 할 말은 아름다워요 하는 말입니다. 그 말을 들을 때 정말 따사롭고 환해집니다. 오늘 이 말을 꼭 소곤거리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도 아름다워지게 됩니다. 살면서 우리가 해야 할 말은 사랑해요 라는 말입니다. 그 말을 들을 때 정말 사랑이 깊어집니다. 오늘 이 말을 꼭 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사랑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의 공동체를 유기체로 보십니다. 가정을, 교회를, 민족을, 국가를 유기체로 보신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하는 말, 행동, 신앙, 인격 하나하나가 우리 공동체 안에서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어떤 결과를 낳는가 하는 것을 깊이 생각하고 살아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공동체 가운데 한 사람의 허물이 얼마나 그 공동체를 아프게 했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난공불락의 성 여리고를 하나님의 힘에 의해서 기적적으로 점령한 이스라엘 백성은 아이성이라고 하는 작은 성과 맞붙게 됩니다. 한 이삼천 명이면 능히 이길 수 있다고 판단한 그들은 정예병 삼천 군사로 그 성을 쳐들어갔다가 서른여섯 명이 전사하고 혼비백산에서 쫓겨옵니다. 그러자 여호수아 장로들은 옷을 찢고 땅을 치며 통곡하고 하나님께 이유를 여쭙습니다. 이유인즉 여리고의 첫 성은 하나님께 바친 성인데 그 성에 바친 물건을 아간이라고 하는 사람이 훔쳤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아간과 그 가족을 돌로 쳐 죽였다고 하는 잔인한 이야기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에 몇 가지 의혹이 있습니다. 첫째, 이 사건에 아간이 관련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아간이 범죄했다 이렇게 기록하지 아니하고 그 족보를 들먹이고 있습니다. 조상의 이름을 하나하나 거명하면서 그 집안에 아간이 이토록 무서운 죄를 지었다. 성경은 이렇게 펼쳐가고 있습니다. 우선 아간은 유다 지파입니다. 그 가문 중에서도 세라의 증손이요 삽디의 손자요 갈미의 아들입니다. 증조부 세라는 새싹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가문을 일으킨 사람이요, 조부 삽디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뜻을 가진 사람입니다. 가문을 꽃피운 사람입니다. 아버지 갈미는 풍성한 수확이라는 뜻으로 가문의 영화를 누리던 그러한 사람입니다. 바로 이 족보 유다 자손에서 다윗의 생가가 생성되어지고 바로 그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태어나는 명문 집안 가운데 명문 가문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무슨 뜻입니까? 명문 집안에 싹이 나고 잎이 피고 풍성한 열매가 달렸으니 이제 아간은 본전치기만 하면 영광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아간대에 이르러서 그 존귀 영광은 고사하고 후손의 이름마저 끊어져 버리는 사고를 당하게 된 것입니다. 공교롭게도 아간이라고 하는 그 이름의 뜻이 사고뭉치, 사고 덩어리라고 하는 뜻입니다. 대개 사람들은 이 본문을 읽을 때 나는 여호수아와 동일시할 수 있는 사람이지 나는 아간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우리는 성경을 읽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노만 고트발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확신을 가지십시오. 여러분은 지금 성경을 잘못 읽고 있다는 확신 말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아간입니다. 내가 사고덩어리요 사고 뭉칩니다. 고백할 때 잠 침묵했던 성경은 내게 말씀하기 시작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일 절 말씀 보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오늘 이 시대의 비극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정말로 돌을 던지는 사람은 무수히 많습니다. 그러나 아간이라고 나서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두 번째는 이 상황이 이스라엘 백성으로서는 실패해서는 안 될 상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육 장 마지막 부분에 보게 되면 여호와의 소문이 여호수아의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가나안 족속들은 여호수아라는 말을 들어, 말만 들어도 이스라엘 이름만 들어도 간장이 녹아내렸습니다. 한편 이스라엘 백성은 보게 되면 오합지졸이었습니다. 사십 년 광야 생활이 끝났습니다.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가나안 척성 여리고를 멋지게 무너뜨렸습니다. 이제는 용기도 생겼고 제법 담력도 생겼습니다. 당당해 보입니다. 그러나 이 사건 하나로 말미암아 상황은 역전이 되고 맙니다. 심리적으로 주눅이 들었던 가나안 원주민들이 담력을 얻었고, 반면 사기 충천해야 될 이스라엘 백성들은 간담이 녹아내립니다. 뿐만 아니라 이 사건 하나 때문에 지금까지 천지에 충만하던 하나님의 영광이 땅에 떨어졌습니다. 아이성 전투의 실패로 말미암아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이름이 먹칠을 당합니다. 자신의 이름에 먹칠을 당하시면서까지 이스라엘을 실패시켜야 했던 이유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우선 이스라엘의 죄악과 자만을 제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무너진 여리고성에 비한다고 하면 이 아이성은 아주 작은 성이었습니다. 아이성을 탐지한 정탐꾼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수아에게 이, 삼천 명이면 능히 정복할 수 있는 조그만 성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제법 우쭐댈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논리는 이스라엘의 여리고성을 함락시켰다고 하는 전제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보라, 우리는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강력한 민족이 아니냐? 우리 군대를 보라. 이 땅에 가장 강한 성인 여리고성을 손쉽게 정복한 우리 군대가 아니냐? 그런데 이스라엘 군대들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일이 무엇입니까? 여리고성을 하루에 한 바퀴씩 돈 이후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소리를 지르라 그래서 크게 함성을 지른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한 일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저들의 마음속에는 내심 자기들이 이 여리고성을 정복했다고 지금 믿고 있었습니다. 혹시 이 시간 여러분 가운데 기적적인 승리의 순간에 자만에 빠져 있는 분들은 없습니까? 섰다고 생각하는 사람 넘어질까 조심하라. 승리의 순간처럼 위험한 때도 없습니다. 대군을 무찌르고 돌아오던 이 장군이 풀뿌리에 걸려 넘어지고 코가 깨지는 경우 종종 있을 수가 있는 일이었습니다. 대산맥을 넘었다고 자위하는 분들 긴장하고 앞을 바라보아야 할 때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게 되면 커다란 고난에 부딪힙니다. 내 힘으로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막다른 골목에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그때 낮아집니다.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그분을 의지합니다. 전폭적인 그분의 도움과 그분의 능력과 권능으로 그 문제가 깨끗이 해결되어집니다. 그 순간 무섭게 내 가슴 속에 사단이 찾아옵니다. 너는 엄청난 일을 해냈다. 사단의 유혹입니다. 사단에게 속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한 일이라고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그분의 도움을 요청하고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주께서 하셨습니다. 여호수아는 승리의 순간에 기도했어야 했습니다. 우리가 읽지 않았습니다만은 문제는 칠 장 이십 절 이하에 보게 되면 아간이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는 듯한 모습이 나옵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물어보고 싶습니다. 하나님, 이처럼 자신의 잘못을 고백한 회개한 아간을 왜 처벌하셨습니까? 아니 글쎄 벌을 내린다 할지라도 훈계나 몽둥이 몇 대 정도라면 얼마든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까지 괴로움의 골짜기 아골 골짜기로 불릴 만큼 잔인하게 태워 죽이고 돌로 쳐 죽였다니 그럴 수 있단 말입니까? 하나님은 그토록 용서와 사랑과 융통성이 없은 분이었단 말입니까? 제가 믿는 하나님은 적어도 그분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처벌은 단순히 감정적이고 맹목적이지 않습니까? 이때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십이 절을 통하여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멸망하기로 되어 있는 것에 관심을 가진 자는 멸망하게끔 되어 있느니라. 이미 속물이 되어버린 그 인간들을 멸하지 아니하면 내 소중한 이스라엘 공동체가 속물로 전락할 수 있느니라. 아멘.
아간의 고백은 진정한 회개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제비에 뽑힌 당첨자로서 막다른 골목에 이르러 수사 결과 완전히 범인으로 단정되자 또 그것도 여호수아의 권면에 못 이겨서 할 수 없이 고백하게 된 형식적인 그러한 회개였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진노의 처벌은 우리 인간들처럼 맹목적이고 감정에 의한 것이 아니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명백히 증언하고 있습니다. 본문 앞장을 거슬러 올라가게 되면 육 장 십팔 절에 너희는 깊이 명심해라. 없애버리게 되어 있는 것을 무엇이든지 탐내지 말라. 하나님께 바쳐진 그것들을 너희들이 가질 때에는 너희 민족 전체가 진멸당할 위험에 처할 것이라 미리 경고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아이성 싸움에서 서른여섯 명의 군사가 전사하는 진노가 임했는데도 계속 하나님을 속이며 침묵을 지키며 끝까지 속여보려고 했습니다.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전염병 같은 죄악을 가만히 두었다가는 전염병처럼 온 이스라엘에게 번져가겠기에 자신의 명예와 이름이 원수 앞에서 먹칠을 당하시면서까지도 자기 백성의 범죄한 사실에 간섭하시고 들어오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도 세상에서는 덮을 수 있었고 감출 수 있었고 속일 수 있었기 때문에 불꽃 같은 하나님의 눈동자 앞에서 속일 수 있고 덮을 수 있고 감출 수 있다고 생각하고 숨겨두면 그 죄가 소리를 지릅니다. 그리고 나를 괴롭힙니다. 공동체를 파멸로 몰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무거운 짐, 마음의 번민과 갈기갈기 찢어진 아픔들, 영혼의 상처와 허물들을 주님 앞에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면 주께서 이 시간에도 여러분들의 온갖 허물들을 용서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동물의 왕국을 보게 되면 짐승들이 장난을 하다가 싸움을 하다가 그리고 커다란 상처를 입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동물들은 본능적으로 그 상처를 가슴에 끌어안고 굴 속에 숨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햇볕으로 나와서 햇볕에 자기 상처를 드러내면 치료하는 광선의 효과가 있어서 상처가 아물어진다고 합니다.
그런데 범죄한 인간, 어리석은 인간은 자신의 상처를 끌어안고 이불을 뒤집어 쓰고 웅크리고 주저앉아 있습니다. 거기에는 어떤 해결의 길도 없습니다. 만왕의 왕 되시고 나를 피 흘려주신 예수 그리스도, 의의 태양이신 그분 앞에 나와 내 상처를, 무거운 짐을, 아픔을, 허물을 드러낼 때에 주께서 이 시간에도 흘리신 보혈의 은총으로, 능력 있는 보혈의 은총으로 이 시간 우리를 정결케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 본문을 읽을 때 아슬아슬한 스릴과 박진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범죄를 하게 되면 이스라엘 전체가 진멸당하게 될 것이라고 몇 번이고 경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간 한 가족의 멸망으로 이스라엘의 건짐을 받았다고 하는 것, 여호수아의 담대한 기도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여호수아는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구 절에 보게 되면 가나안 사람과 이 땅 모든 거민이 이를 듣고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 이름을 세상에서 끊으리니 주의 크신 이름을 위하여 어떻게 하시려 하나이까. 아멘. 나 지도자 여호수아의 위신이 땅에 떨어졌다는 것이 아닙니다. 주의 크신 이름을 위하여 어떻게 하시려 하나이까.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패배로 하나님의 명예가 손상되었다고 하는 것을 더욱 중대하게 여기고 안타까워했습니다. 나의 패배와 우리 신앙 공동체의 패배는 곧 하나님의 명예를 훼손하게 됩니다. 주의 크신 이름을 위하여 어떻게 하시려 하나이까. 바로 여기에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관점이 있습니다. 돌을 던지는 대신 가슴을 찢고 핏대를 올리는 대신 고개를 숙이고 손가락질을 하는 대신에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기도의 영웅이 아니었습니까? 날이 어두워지면 우리 공동체가 패망할지도 모릅니다. 감히 하나님을 향하여 태양이 머물도록 달이 머물도록 기도한 기도의 영웅이 아니었습니까? 여호수아 십 장 십이 절 말씀 보게 되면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 그리할지어다. 위대한 영웅의 기도입니다.
이는 한민족을 지도하는 지도자로서 하나님 앞에선 담대한 인격자의 자세입니다. 이미 하나님의 응답이 들려옵니다. 일어나라. 어찌하여 엎드려졌느냐. 다시 도전하라. 제이 차, 삼 차 공격을 다시 시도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니라. 아멘. 실패의 이불을 뒤집어 쓰고 누워있지 말고 일어나라. 양심의 가책이라고 하는 의자에 웅크리고 앉아있지 말고 돌아서라. 내가 어째 웅크렸느냐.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승리의 행진을 이 시간 시작하라. 이제 마지막 한 가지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겸손히 하나님께 물어봅시다. 하나님, 하나님은 한 생명이 온 천하보다도 귀하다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외투 한 벌, 금동이 한두 개, 이걸 이토록 거창하게 다뤄야 했더란 말입니까? 이것 때문에 사람을 죽여야 했고 아간의 가족을 멸망시켜야 옳았더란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칠 장에 바친 물건이라고 하는 말이 무려 여덟 번씩이나 반복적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아간이 훔친 사건은 단순히 도둑행위가 아니야 하나님께 바친 것, 하나님이 사용하기로 되어 있는 것을 인간이 사용하고자 했던 하나님 모독죄요 하나님께 도전장을 낸 무서운 것이야. 신앙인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종말론적입니다. 심판론적입니다. 바쳐진 생애란 위험도 따르고 축복도 따릅니다. 아마 내신 아간은 태워 없애는 물건 내가 가져다가 유용하게 쓰면 되는 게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것으로 도둑질하는 무서운 결과를 가져온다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이것들은 여호와께 구별된 것이니 그것들을 여호와의 창고에 드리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여리고성에서 금과 은은 우상을 만들고 그 우상을 치장하는 데 사용되었던 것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상의 씨까지 멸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동과 철은 대개 가나안의 군사력이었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군사력은 활과 창과 칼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보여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이것들은 모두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성별된 후에 사용될 수 있었던 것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골리앗은 그 힘이 어디서 나왔습니까? 뭐 귀걸이 장대한 것, 것도 있습니다마는 활과 창과 단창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골리앗 앞에 선 어린 다윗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지만 나는 내가 저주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네게 나아간다. 바로 전쟁은 너와 네 손에 달린 게 아니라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즉 너는 칼을 믿고 활을 믿고 창을 믿을지 모르지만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믿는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느니라. 아멘. 여러분은 무엇을 의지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지금까지 여러분은 무엇을 믿고 살아오셨습니까? 여러분의 생명은 하나님께 바쳐진 생명 아니었습니까? 건강하던 사람도 젊은 사람도 아침에 문을 열고 밝게 나갔던 사람도 주님이 부르시면 오늘이라도 주님 앞에 설 수밖에 없는 것 아니었습니까? 여러분의 생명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살아가십니까? 여러분이 가진 재능은 여러분이 만들어낸 것이었습니까? 여러분을 위해서 구워다 쓰는 것이었습니까? 여러분이 돈 주고 산 것이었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 아니었습니까? 하나님께 바친 것을 내 마음대로 써보겠다고 장롱 밑에 감춰두지 마십시오. 온전히 주께 맡기고 성별받은 다음에야 주의 뜻을 따라 사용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처지에 아들 하나를 얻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신만만해졌습니다. 이 나이에 내가 자식을 가졌어. 내 건강을 보라, 세상 사람들아. 그래서 내 자식인 줄 알고 하나님을 보지 않고 자식만 쳐다보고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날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 아들을 내게 바치라. 내가 너에게 준 것인데 그 아들이 내 것인 줄 알았느냐? 그 아들이 너무나 크게 보여서 그 아들에 가려서 내가 보이지 않는구나. 그 아들을 바쳐라.
그랬군요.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내 아들인 줄 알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치라 하시면 바쳐야죠. 즉시 결단하고 아들을 모리아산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장작 더미를 쌓아놓고 불을 준비하고 자식을 묶고 그 위에 얹어놓습니다. 시퍼런 칼을 뽑아들고 그 아들을 향하여 내리치려고 하는 순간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아브라함아, 그 자식에게 손을 대지 말라. 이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는 줄 알았노라. 자식까지 남김없이 내게 바쳤으니 이 자식을 통하여 하늘의 무별처럼 바다의 모래알처럼 네 자손을 축복하리라. 바로 여기에 바쳐진 생애의 행복이 있습니다. 이 땅은 언제나 갈증이 있고 부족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손은 언제나 풍성합니다. 모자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바쳐진 생애는 노래하게 되어 되는 것입니다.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께 바쳐진 생애는 오직 주님만을 위하여 쓰임받고 그게 귀하게 쓰이는 행복이 있습니다. 그러나 바쳐진 생애는 은혜 받지 않고는 살 수가 없습니다. 예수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죄 짓고는 살 수가 없습니다. 무의미하게 살 수가 없습니다. 땅의 속물들처럼 썩을 것을 위해서만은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는 길을 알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여기에 바쳐진 생애에 행복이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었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거룩하신 하나님의 사역을 기대할 때 그들 무엇보다도 스스로를 거룩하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고자 했을 때, 요단강 도하를 목전에 두었을 때에도 성결케 될 것을 지시받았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지금 아이성 패전의 원인인 바친 물건을 범죄한 자를 가려내고자 하는 여기서도 성결케 될 것을 명령받고 있는 것입니다. 죄를 지은 사람 빨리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며 자복하라고 하는 그러한 명령입니다. 사람의 생각도 중요하지만 일어나서 생각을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앉아만 있지 말고 일어나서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이 행동으로 옮겨질 때 진실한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과 용서와 충성과 헌신이 행동화될 때에 꽃피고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앉아있는 여호수아를 향하여 너는 일어나서라고 명령하십니다. 지도자가 일어나 행동을 해야 합니다. 앉아서 울고 한탄만 하면 모두가 멸망당합니다. 어렵고 힘들지만 아론과 어른들 그리고 여러 지도자들 앞장서 기도하고 충성하고 행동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신을 생각할 때 아무리 생각해도 모자라고 부족하지만 우리 자신이 바쳐진 물건임을 거룩하게 선언하게 될 때 하나님 앞에 순결하고 깨끗하게 우리 자신을 내어놓을 때, 이 공동체를 주님 앞에 드릴 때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아름답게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도 저희를 불러주셔서 주 앞에서 우리 심령을 하나님 앞에 바치며 스스로 성결하게 할 수 있는 귀한 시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원하옵나니 우리 마음에 주장하여 주셔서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우리 자신이 바쳐진 물건임을 거룩하게 선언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조용히 하나님 주시는 내일을 기다리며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아름답게 쓰임 받을 수 있는 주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